우리 앞뒤 좌우로 한번 더 인사하실까요? 몸살 안 나셨죠? 예. 예, 오늘 또 반갑게 또 얼굴을 보아서 너무너무 감사합니다. 예, 어, 여러분들의 많은 도움으로 어, 바자회가 참 예, 성대하게 또 은혜롭게 잘 마무리가 되었는데요. 역시 우리 교회는 저력이 있는 교회다라는 것들을 다시 한번 더 느끼게 되었고, 또 많이들 동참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또 계속적으로 우리가 또 우리 교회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넘쳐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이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이 잘 모르시는 게 있는데요. 제가 육십 대 이상에게는 먹히는 얼굴입니다. 잘 우리 성도님들이 인정을 좀 안 하셔서 그런데 제가 나가면 다 인정해요. 근데 우리 성도님들은 예, 인정하지 않죠. 예. 오늘은 미스바와 미스바의 회개에서 에벤에셀의 승리까지라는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스라엘은 오랜 시간 동안 하나님을 떠나 있었어요. 사무엘 사 장에 보면 그들은 하나님께 묻지 않고 언약궤를 전쟁에 메어서 나갑니다. 부적처럼 생각하고 언약궤를 가지고 나갔던 거예요. 결과는 참패였습니다. 블레셋에게 대패하고 언약궤는 빼앗겼어요. 그리고 제사장 가문은 완전히 몰락하는 일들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은 떠났고요. 이스라엘은 절망 가운데 빠지는 시간들을 보냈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은 떠나신 것이 아니었습니다. 완전히 버리신 것이 아니었어요. 그분은 여전히 예, 스스로 일하고 계셨죠. 블레셋 땅에서 언약궤를 통해서 심판을 여전히 행하고 계셨고, 결국 그 블레셋 땅에서 예, 이 언약궤를 모시지 못해서 언약궤를 스스로 돌려보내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은 다시 돌아온 그 언약궤를 맞이하게 되었지만 그 언약궤를 중심으로 한 신앙의 회복은 여전히 있지 않는 상태의 시간들을 보내고 있었어요. 그렇게 이십 년이라는 긴 세월들을 흘러 보내게 됩니다. 이스라엘은 겉으로는 평안했어요. 그러나 그들의 마음 가운데는 공허함이 가득 차 있는 그 이십 년의 시간들을 보내게 됩니다. 그때에 한 인물이 등장하는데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사무엘이에요. 이 사무엘이 등장해서 백성들에게 이렇게 선포합니다. 우리 삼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칠 장 삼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십니다. 시작.
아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면 그 여호와께서 너희를 건져내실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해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사무엘의 말을 듣고 자신들이 모시고 있었던 그 바알 신들과 아스타롯 신들을 다 제거해 버립니다. 그리고 미스바로 모이게 돼요. 오늘 그 미스바에서 모인 현장을 우리가 함께 목격하는 겁니다. 오늘 본문 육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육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전심으로 모였어요. 자신들이 섬기고 있던, 자신들의 가정에 묵어놓았던 그 바알과 아스타롯의 모든 신들을 다 버리고 모두가 다 이 사무엘의 이야기처럼 미스바로 모여있는 상태입니다. 여러분, 이 미스바에 모여서 그들이 하는 것이 무엇이냐면 회개 기도였어요. 주여, 우리가 잘못했습니다. 우리가 다른 신들을 섬겼습니다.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기지 않았습니다. 라고 통회하고 자복하면서 회개 기도를 하고 있었어요. 자, 그런데 여러분, 이때 어떤 일이 일어나고 있습니까? 칠 절 말씀 다 같이 읽어보실게요. 칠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있었어요. 미스바에서 회개를 하고 있었습니다. 통회 자복하면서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 앞에 나와 토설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그런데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데 바깥에서는 블레셋이 이 이스라엘이 모여서 기도한다라는 소리를 듣고 전쟁을 걸어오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너무 비열하지 않습니까? 이스라엘이 기도하고 있는데, 예배하고 있는데, 아, 저들이 지금 전쟁을 준비하고 있지 않구나, 그렇게 생각하면서 지금 급습해 오고 있는 상황이죠. 여러분, 이 장면은 단순히 군사적인 침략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 돌아오는 백성들을 흔들고 좌절시키려고 하는 영적인 전쟁의 실제의 모습이 오늘 담겨져 있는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미스바의 회개 운동은 군사적인 공격처럼 보이고 있지만 사실은 영적인 전쟁, 영적인 공격들을 감행하고 있는 모습이라는 거죠. 이스라엘은 아직 무기를 들지 않았습니다. 그들은 기도하고 있었어요. 하나님께 마음을 돌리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 바로 세상은 칼을 들고 달려들더라는 거예요. 이것이 바로 신앙의 현실입니다. 우리의 일상 속에서도 이 미스바에서 회개하며 예배하고 있을 때 블레셋이 다가오더라는 거예요. 공격을 하더라는 겁니다. 전쟁을 일삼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전심으로 기도하기 시작할 때 여러분, 갑자기 가정에서 어려운 문제가 막 일어나요. 전심으로 하나님 앞에 나와서 회개하고 결단하고 있을 때요, 이상하게도 일터에서 어려움이 막 일어나는 거예요. 주일 예배를 회복하고 다시 한 번 더 주의 은혜에 감격하고 감사하면서 주일 예배를 드리고 있는데요, 그 다음에 가정에 돌아왔더니 또 몸이 아픈 거예요. 마음이 흔들리는 일들이 수없이 일어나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를 향한 블레셋의 공격이며 이 땅의 공격이고 영적인 공격입니다. 여러분, 이러한 일이 우리 현실 가운데 많이 일어나더라는 거예요. 모든 것들을 다 제거하고 아스타롯과 바알을 다 제거하고 여호와만을 섬기기 위하여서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고 있을 때에 이 블레셋이 공격해 오더라는 겁니다. 사탄이 공격해 오더라는 거예요. 우리의 삶에도 똑같죠. 뭔가 좀 다시 하나님께 나아가려고 하면 일상의 여러 삶에서 우리를 공격하고 어렵게 만들고 하나님을 바라보려고 하는 그 시선들을 다 빼앗기게 만드는 그 영적인 공격들이 우리의 삶 가운데 오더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 그 공격들이 지금 들어오고 있는 거예요. 믿음의 길을 걸어가려고 하는 순간 마귀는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이제 그만해도 되지 않겠니? 그게 무슨 소용이야? 지금 현실이 더 중요한데 왜 너는 현실을 보지 않고 있니? 라고 속삭임으로 우리를 사탄이 공격해요. 그게 중요한 게 아니야. 예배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말씀 읽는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현실을 봐. 현실이 더 크게 보이게 사탄은 우리를 끊임없이 공격한다라는 거죠. 그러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 공격은 회개의 길이 옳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사탄은 죽은 신앙을 공격하지 않아요. 죽은 신앙은 그냥 내버려 둡니다. 그러나 살아있는 신앙, 제대로 된 신앙이 회복되기 시작하면 사탄은 언제나 공격해요. 그래서 무너지게 만들어요. 하나님과 멀어지게 만들고 하나님께 집중하지 못하도록, 예배하지 못하도록, 말씀 읽지 못하도록, 기도하지 못하도록 사탄은 끊임없이 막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 가운데도 이 사탄의 공격이 시작된 거예요. 미스바에 모여서 기도하는데, 회개하는데, 예배하는데 블레셋이 쳐들어오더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분명한 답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들은 블레셋을 향하여서 싸움을 걸지 않아요. 함께 싸우지 않아요. 어떻게 합니까? 팔 절 말씀 우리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게요. 팔 절입니다. 시작. 당신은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쉬지 말고 부르짖으소서, 기도하소서. 여러분, 이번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달랐어요. 그들은 언약궤를 앞세워서 싸우려 하지 않았습니다. 예전에는 그렇게 했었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언약궤를 앞세워 싸우지 않습니다. 무언가 다른 것을 붙들려고도 하지 않아요. 사무엘에게 나아가서 기도를 부탁하는 겁니다. 다시 말해서 그들은 인간적인 대처보다 영적인 대응을 선택하고 있는 거예요. 칼을 들고 그들과 맞서서 싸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택하고 하나님을 붙들고 하나님께 기도하는 것을 택하고 있는 거예요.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십니까? 큰 우레를 발하셔서 그 원수 블레셋을 물리쳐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의 전쟁터에서도 마찬가지예요. 가정의 문제, 건강의 문제, 직장의 문제, 관계의 문제, 우리 힘으로 싸우면 여러분 반드시 지지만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이 싸워 주십니다. 하나님이 이기게 하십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회개 이후에 오는 이 블레셋 공격은 우리를 무너뜨리려는 공격이 아니라 우리를, 우리의 믿음을 진짜로 세우시려는 하나님의 훈련의 자리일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그래서 흔들릴 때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때 바로 하나님께 나아가면 돼요. 블레셋이 공격해오면 내 주변에 나를 어렵게 만들고 있다면 다시 하나님께로 나아가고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하나님을 의지하면 그 하나님께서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은 미스바의 회개를 보시고 블레셋을 물리쳐 주셨어요. 우리의 회개를 보고 우리의 원수 마귀를 반드시 물리쳐 주실 것입니다. 여러분, 믿음으로 나아가시면 하나님이 반드시 함께 하세요. 그러므로 기억하십시오. 회개의 끝에는 언제나 영적인 싸움이 있습니다.
예배의 끝에는 언제나 영적인 어려움이 다가오게 되어 있어요. 영적으로 무장하면 사탄은 반드시 방해합니다. 그러나 그 싸움은 우리가 싸우는 전쟁이 아니에요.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싸우시는 전쟁일 것입니다. 십자가에 위에서 죄와 사망의 권세를 깨뜨리신 그분께서 오늘도 우리, 우리의 미스바에서 큰 우레를 반드시 발하셔서 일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가지고 와서 번제물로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요. 우리 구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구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미스바에 모여서 회개하며 자복하고 통곡하고 여호와 하나님을 찾습니다. 부르짖습니다. 모든 우상들을 다 내버리고 하나님만 찾아요. 이 미스바에 모인 이스라엘 백성들을 위해서 사무엘은 젖먹는 어린 양 하나를 취하여서 번제를 올려드립니다. 여러분, 사무엘이 드리고 있는 이 젖먹는 어린 양은 여러분 단순한 제물이 아니에요. 아직 어린, 흠 없고 죄 없는 순전한 생명을 하나님께 온전히 드리고 있는 상징입니다. 그 어린 양은 바로 신약에 계시하고 있는 하나님의 어린 양, 세상 죄를 짊어지고 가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예표하고 있는 거예요. 사무엘은 백성의 회개를 돕기 위해서 제사를 드렸지만 그 제사 자체가 능력을 가진 것이 아니라 제사를 통해서 드려진 그 피가 하나님 앞에서 중보의 근거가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가운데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이 회개할 때에 하나님은 그들의 공로나 그들의 눈물을 보신 것이 아니라 어린 양의 피 흘림을 보시고 응답해 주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구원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구원받는 이유는 우리의 회개의 진정성 때문이 아니에요. 여러분, 우리가 회개를 진정성 있게 하나님 앞에 올려드려도 여러분 다음 날 되면 어떻게 하나요? 또 죄를 지어요. 또 죄를 지어요. 오늘 하나님 앞에 온전히 드리는 것처럼 보이지만 또 내일 되면, 아니 오늘, 오늘 오후만 돼도 또 죄를 짓죠. 우리는 날마다 날마다 회개하지만 그 진정성은 하나님이 보실 때는 진정한 게 아니에요. 그렇지 않나요? 여러분들의 자녀를 한번 보십시오. 엄마 하지 않을게요. 다시는 이런 일 없게요. 그런데 내일 가면 또 해요. 엄마 열심히 공부할게요. 엄마 용돈 주시면 제가 열심히 공부할게요. 뭐 사주시면 열심히 공부할게요. 그 다음에 어떻게 되나요? 공부 안 해요. 똑같아요.
그게 우리가 볼 때 어떻겠습니까? 진정성이 없죠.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여러분, 우리가 기도할 때에 진심을 담아 기도하기도 하지만 돌아서면 잊어버리고 돌아서면 죄를 짓지 않습니까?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회개의 진정성 때문에 그 기도를 들으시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의 번제물로 자신을 내어주신 그리스도의 피 때문에 은혜를 더해 주시는 거예요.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위해서 기도해 주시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줄 믿습니다. 그분의 희생이 우리의 미스바를 에벤에셀의 승리로 바꾸시게 되는 거예요. 그분의 피가 그 일들을 하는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 때문에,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이 은혜로 살아갈 수 있는 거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 때문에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우리 주님께서 은혜 더해 주시고 승리를 더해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들은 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의지해야 되는 거예요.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나를 의지하면 무너집니다. 나를 의지하면 망해요. 나를 의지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에 달리신 그 예수 그리스도를 날마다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바라보고 또 붙들고 나아갈 때 주님의 은혜가 있는 것이지, 나 스스로 내가 잘하기 때문에, 나는 똑똑하기 때문에, 내 의 때문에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나의 공로로 나가는 것이 아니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공로 의지하여 믿음으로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여러분, 십 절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실까요? 십 절입니다. 시작. 여러분, 사무엘과 이스라엘이 하나님 앞에 번제를 드릴 때에 블레셋이 전쟁하기 위해서 이제 코앞에까지 올라옵니다. 여러분, 얼마나 두렵고 떨리겠어요, 이스라엘 백성들. 지금 하나님 앞에 제사를 올려드리고 있고 이, 이 사무엘에게 우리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이야기는 하고 있지만 지금 저기서 다가오고 있는 사람들의 그 군사의 소리들을 듣고 있단 말이죠. 이제 죽었구나. 이제 끝났구나. 우리가 이제 우리나라는 완전히 무너지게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납니까? 여호와께서 큰 우레를 발하셔서 블레셋 사람들을 어지럽게 만드시고 그들이 패하여 도망가게 만들어 주세요.
칼을 들었던 것이 아닙니다. 그때에도 지금 코앞에 다가온 그 블레셋, 이제 내 옆으로 올라와서 나를 찌르면 끝나겠구나 라고 생각하는 그때까지 주님만을 의지하고 주님 앞에 나아갔을 때 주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칼을 들지 않았는데도 여호와 하나님께서 큰 우레를 통하여 승리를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도망가는 그들을 끝까지 추격하도록 만들어주시고 그들을 진멸하게 만드시고 승리를 주시는 분이 바로 저와 여러분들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이스라엘은 승리한 이후에 돌아와요. 돌아와서 사무엘이 돌을 세워서 이름을 붙이는데요. 우리 십이 절 말씀 다 같이 한번 읽어보시겠습니다. 십이 절입니다. 시작. 아멘. 여러분, 에벤에셀의 뜻이 무엇입니까? 예, 나오고 있죠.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다. 이 뜻이 바로 에벤에셀입니다. 그들이 한 것이 아니라 누가요? 여호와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도우셨습니다 라는 고백으로 그 돌 에벤에셀을 세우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에게도 에벤에셀이 있습니다. 우리 인생에도 하나님이 세워주신 에벤에셀이 있어요. 죽을 병에서 살려주신 그 은혜, 깊은 죄의 구렁텅이에서 건져내어 주신 그 구속의 은혜, 절망에 빠져있는 그 시간 속에서도 믿음을 붙들게 해주신 그 은혜, 여기까지 살아오게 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의 신앙은 언제나 하나님의 은혜로 여기까지 에벤에셀로 인도하신 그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더 깊이 말하자면 그리스도 자신이 우리의 에벤에셀이세요. 그것이 바로 십자가입니다. 십자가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도우신 증거예요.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 가운데 보내시어 우리를 살리신 증거가 바로 십자가에 있는 거죠. 여기까지, 내 인생의 오늘까지 하나님이 우리를 은혜로 붙잡아 주셨고 그 은혜를 더하셔서 저와 여러분들을 믿음의 백성으로 살리셨고 지옥에 가야 마땅한 저와 여러분들을 십자가의 구속의 은혜로 그 피 흘림을 통하여 저와 여러분들을 살려내어 주셨죠. 그러므로 십자가가 바로 에벤에셀의 증거입니다.
사무엘이 세운 에벤에셀이 과거의 승리의 기념이었다면 그리스도의 십자가는 영원한 승리의 기념비예요. 그 돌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그 은혜는 변하지 않아요. 우리가 넘어져도 우리가 흔들려도 십자가는 여전히 우리를 향하여 서 있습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십자가 앞으로 나아가기만 하면, 그 십자가를 붙들기만 하면 그곳이 우리의 에벤에셀이 되어 여기까지 우리를 인도해 주실 줄 믿습니다. 십자가를 붙들고 나가면 그 십자가가 오늘 저와 여러분들을 인도해 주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이 에벤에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단단히 붙들고 믿음의 삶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이 사무엘상 칠 장은 이 미스바 사건은 결국 십자가에서 완성될 회복의 그림자를 오늘 저와 여러분들 가운데 보여주고 있어요. 사무엘의 중보는 예수님의 완전한 중보를 예표하고 있고, 어린 양의 번제는 예수님의 피 흘림을 미리 보여주고 있는 겁니다. 하나님께 돌아온 이스라엘처럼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께로 돌아오기만 한다면, 그 십자가 앞으로 나오기만 한다면 다시 한 번 더 구원해 주시고 다시 한 번 더 회복시켜 주시며 이기게 만들어 주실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미스바는 눈물의 장소가 아니라 십자가 앞으로 나와 회복하는 자리여야 해요. 거기서 우리는 다시 일어서게 됩니다. 죄에서 자유하고 사탄을 이기며 에벤에셀 여기까지 여호와께서 우리를 도우셨다라는 고백이 저와 여러분들의 고백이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 은혜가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우리 가정 가운데 교회 위에 넘치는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은혜가 우리 가운데 넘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